오늘의 선물! 안녕하세요 친구들, 저는 장덕대입니다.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1000개가 넘으면 카카오페이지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총 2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동대문 왕구시장에 갔다가 그냥 굉장히 유물적인 제품을 발견을 했습니다. 이 제품을 보자마자 그냥 꼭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옛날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그냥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포켓몬스터 카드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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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vin.
오늘의 제품! 와, 굉장합니다. 이거 보니까 한국에는 출시된 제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정식으로 출시된 제품이 아니었던 것 같은 게 전부 다 일본어로 써져 있고 여기에 스티커만 이렇게 한국 스티커로 붙여져 있습니다. 한번 읽어볼까요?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. 네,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죠. 베스트 위시고요. 그 다음에 딸까 포켓머신입니다. 네, 이렇게 뽑기를 이용을 해서 포켓몬스터를 뽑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요. 이제는 마트나 뽑기 전문점 가서 가차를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포켓몬 집에서 뽑아보자! 지금 내가 뭐라는 거야? 자, 보시면은 뭐 굉장히 다양한 포켓몬들이 지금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. 와, 일본어로 써 있어가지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? 자, 한번 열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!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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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뽑기, 본체, 캡슐, 피규어, 코인, 한뜨기 2개. 자, 캡슐의 피규어를 전부 다 한번 담아봤습니다. 이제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피규어가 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한번 담아보도록 하죠. 캡슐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요. 자, 캡슐은 총 10개가 들어있었습니다. 어떤 포켓몬들이 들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. 이게 보니까 게임판이네요. 제가 일본어로 몰라가지고 어떤 게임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잔머리로 한번 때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이렇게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1팀, 2팀인 것 같고요. 그죠? 네, 두 사람이서 대결을 하는 것 같고 여기 보면은 포켓몬스터가 같은 그림이 있어요. 그리고 1, 2번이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도 빙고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뽑아가지고 같은 걸 뽑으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누가 더 많이 포켓몬을 완성을 하는지 그렇게 빙고하는 빙고 게임이 아닌가. 네, 제 개인적인 잔머리였습니다. 저희는 이런 게임은 안 하죠. 왜냐고요? 할 사람이 없네요. 자, 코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요렇게 생겼는데요. 포켓볼 모양의 코인입니다. 한번 코인을 넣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코인을 넣어야 뽑히는 건가? 일단 한번 넣어서 뽑아보고. 오! 오! <laughs> 자, 첫 번째 코인! 초록색깔 캡슐이 나왔는데요. 짜잔! 오! 포켓볼이 나왔습니다. 포켓볼이 나왔는데 요렇게 아무 색상이 입혀져 있지 않은 무색 포켓볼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냥 한번 뽑아볼까요?
오! 와, 대박! 저는 이거 그냥 장식일 줄 알았거든요. 장식이 아닙니다. 코인을 안 넣으면 안 돌아가네요. 와, 대박 신기하네. 오! 초록색 캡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과연? 뚜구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완전 귀엽게 생겼네요. 베스트 위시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뚜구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. 자, 다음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저에겐 아직 코인이 많이 남았으니까요. 갑니다. 어? 어? 뽑기를 털 때의 기억이 떠오르네요. 너까지 내 돈을 먹는 건가? 사실이야. 자, 다음 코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코인. 오, 빨간 색깔 캡슐 나왔습니다. 뭐가 나왔을지. 오! 오! 주리비안 나왔습니다. 주리비안. 와, 근데 굉장히 조그마네요. 주리비안 나왔네요. 오, 완전 귀엽죠? 자, 다음 또 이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캡슐 뽑기 진짜 상당한 문제가 있네요. 이게 진짜 실제 돈을 넣고 하는 거라고 하면은 보통 이게 한 2,000원 정도 하죠. 그러면 저는 두 번 먹었으니까 4,000원을 날렸다는 얘긴데요. 심각하네요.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을 넣어주고, 오, 요번에는 잘 나왔네요. 주리비안 파란 색깔. 다음! 참아야겠죠. 참아야 돼. 파란 색깔 뚜구리! 와, 이 보시면은 안에 캡슐은 4개가 남았는데, 이 코인을 많이 먹어가지고 하나 남았습니다. 아, 코인 먹는 기계세 이거. 오, 이번엔 제대로 나오네요. 드디어 피카츄! 피카츄 나왔습니다. 오, 거꾸로네. 피카츄. 이제 코인이 없죠? 코인이 없을 때는 여기 뒤에 <laughs> 뽑기 주인이 되면 요런 게 또 이득이죠. 코인을 여기서, 이래서 뽑기 주인 하는 건가? 이어서 다음 뽑아보도록 하죠. 오, 오! 포켓볼! 네, 요렇게 아까는 파란 색깔이었는데 요번에는 제대로 된 색깔의 포켓볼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뽑아보죠. 오, 피카츄! 완전 귀여운 피카츄! 자, 다음 뽑아보죠.
수댕이 나왔습니다. 근데 왜 다 뽑았는데 오리지널 수댕이는 어디 간 거죠? 수댕아! 수댕아! 수댕이 찾아왔습니다. 집 나갔던 수댕이 돌아왔네요. 수댕이! 자, 다른 캡슐도 이렇게 뽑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알파벳 캡슐인데요. 동네 500원짜리 문방구 앞에 있는 뽑기입니다. 자, 오, 들어가긴 들어갔네요. 들어갔죠? 코인 넣어주고 커가지고 택도 없네요. 안 나오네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아, 택도 없습니다. 안 나옵니다. 맨날 포켓몬스터만 뽑으면은 집에서 재미없겠죠? 네, 그래서 한번 껌을 뽑아 먹을 수 있는지 한번 껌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껌을.
자, 껌을 가득 채웠고요. 코인을 넣어서 한번 뽑아보죠. 코인 넣고요. 뽑습니다. 오! <laughs> 4개나 나왔습니다. 완전 게이득. 보이시나요? 한 번 뽑을 때 4개가 나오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한 번 더 뽑아보죠. 4개가 나오는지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죠? 자, 꽂아주고요. 뭐죠? 막혔습니다. 동전도 들어갈 수 없게 막혀버렸어요.